예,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면은 저희 이제 시작하면서 좀 특별한 퍼포먼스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aked No Plastic 캠페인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러쉬랑 그리고 아이쿱, 런데이 세 그룹이 만나서 함께 캠페인을 전달하기 위해서 뭉쳤습니다.
맡게 된 서울아이쿱 생협 김선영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백오십만 톤이던 플라스틱 생산량은 이천이십 년 삼억 육천만 톤으로 칠십 년 사이 이백사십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플라스틱은 인간에게 편리함을 주었지만 지구에게는 환경오염과 기후위기의 주범으로 꼽히며 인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배달음식과 간편식 소비가 증가하면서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량은 크게 늘어났고 지구의 기후위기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러쉬코리아, 아이쿱생협, 런데이는 일회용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노력할 것을 공동으로 선언합니다.
저희 러쉬는 네이키드 제품을 종용하고 불필요한 포장 쓰레기를 반드시 줄여가겠습니다. 또 지속적인 내부 교육을 통해 일상 속에서도 포장 쓰레기를 줄이고 플라스틱 사용을 감소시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일회용 폐기물들이 자원순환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조합원을 대상으로 자원순환에 대한 교육과 환경 조성을 통해 일상 속 실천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정부는 플라스틱 생산과 소비를 줄이기 위해 생산부터 폐기까지 전 주기에 대한 탈플라스틱 로드맵을 구축하고 더 많은 기업이 플라스틱 감축에 적극적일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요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러쉬코리아를 대표해서 러쉬코리아 ethics director 박원정,
아이쿱 생협을 대표해서 금천 한우물 아이쿱 생협 이사장 정란,
런데이를 대표해서 내가 있는 협회 협회장 이옥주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미 포장 쓰레기와 불필요한 플라스틱으로 가득한 그리고 넘치고 있는 지구를 표현한 것인데요. 쓰레기 가지고 계신 분들 붙여주세요.
중앙으로 놓을게요. 중앙으로 놓아주세요.
이제 지구 퍼포먼스 분들 쓰러져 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부터 저희가 일 분 오십 초 동안 바닥에 누울 텐데요. 지구의 온도가 지금 이미 일 도로 올라간 상황이고, 우리는 지금부터 이천 백 년까지 팔십 년 동안 영 점 오 도가 더 올라가지 않도록.
좀 비켜봐. 김 부장 좀 뒤로 나와봐, 뒤로.
원래 저
앞쪽으로, 뒤에 분들도 앞쪽으로 가세요. 촘촘히 붙어주세요.
너네가 공육이니? 공칠입니다.
아, 네. 하나 더 드릴게요.
GO NAKED Now. 뭘 망설이세요?
가자, 가자.
천천히 걸어주세요. 네. 그리고 혹시 뒤에서 저희 이게 복장이 떨어지거나 할 수 있으니까 쓰레기가 있으면 좀 같이 플로깅 좀 부탁드립니다.
옷에서 떨어지는
GO NAKED!
NO plastic!